저는 결혼 13년 차 초등 둘 엄마입니다. 남편은 저보다 2살 연상, 시동생은 저랑 동갑이에요. 그간 연애는 몇 번 하는 걸 봤는데 결혼까지 진행이 안 되다가 이번에 만나는 사람이랑은 결혼 얘기가 진지하게 오고 갔나 봐요. 시동생보다 1살 많은 여자래요. 아직 부모님 인사드리기는 좀 그렇고 형제 자매들 먼저 봤으면 좋겠다고 미리 명절 전에 만나서 밥 좀 먹자고 하길래 남편이랑 저랑 둘이 시동생네 커플을 만났어요. 모인 사람들 모두 나이가 좀 있다 보니 대화가 막 활발하게 오고 간 자리는 아니었어요. 주로 남편이 시동생이랑 얘기했고 제가 나서서 대화 주도할 자리는 아니라 멀리서 오시느라 힘드셨죠. 아직 날이 덥네요 정도만 얘기했어요. 저는 그 자리가 그럭저럭 무난한 자리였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그 여자분은 그게 아니었나 봐요. 남편이랑 저는 서로 존댓말하는 사이인데
아주버님 나이도 있으신데 어린 사람한테 존대하는 거 안 불편하세요? 배려심 많으신가 봐요. 아님 눈치 주신 건가?
라며 대놓고 무례하진 않은데 미묘하게 신경 긁는 말들을 툭툭 하더라고요. 살짝 거슬리긴 하는데 지적하기도 뭐한 정도라 처음 보는 자리에서 분위기 깨기 그래서 제가 점점 입을 다물게 되었는데 나중에는 제가 표정 굳은 게 티났는지 그렇게 말한 본인도 표정이 좀 안 좋더라고요. 밥 먹고 일어나서 차는 자기가 사겠다고 하길래 아쉽지만 애들이 올 시간이라 다음에 다시 한번 만나자고 하니까
왜요? 밥에 대한 답례로 차는 너무 가벼워서요?
이러더라고요. 뭐지? 이건 시비 맞는 것 같은데 싶어서 잠깐 멈칫하니까
다음에는 오늘보다 편하게 봐요. 결혼하면 상호 존대는 기본이지만 결혼 전에는 제가 언니니까 다음에 만날 때는 말 놓을게요.
이러더라고요. 할 말을 잃어서 빤히 쳐다보는데 남편이랑 시동생도 살짝 당황한 눈치 같더라고요. 돌아오는 차 안에서 남편이 한참 말없이 생각하다가 아무래도 자기는 좀 아닌 것 같다고 하는데 제 생각도 그래요. 제가 반대 의견을 표현할 필요는 없겠지만 일부러 만날 일은 절대 없을 것 같아요.